첫 번째 컨텐츠 진행해 봤고요. 두 번째 컨텐츠는 현재 아프리카 티비 아시나요? 제 거기서 제가 배구 중계를 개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어,
현재 잘 하고 있는지 문제점은 없는지에 대해서 좀 궁금해가지고 제가 작년부터 했어요.
아, 제가요?
같이 피드백을 좀 부탁드리려고 했는데
네. 내가 누구한테 피드백을 할 정도가 되는지는 모르겠네.
아, 아, 충분히 됩니다. 어떤 점은 잘 됐고 어떤 점은 좀 고쳤으면 좋겠는지 성장해 나가는 그런 유튜버가 되고 싶기 때문에 따끔하게 해주셔도 됩니다.
아, 아, 네네.
네, 박상미 선수가 먼저 오늘은 어, 안 나오고 도수빈 선수를 먼저 나오네요. 왜냐면 도수빈
그러니까 박상미 선수가 안 나오고가 아니고 도수빈 선수가 먼저 선발 출장을 하겠다라는 게 조금 더 네, <laughs> 좋을 것 같죠.
네. 아, 아, 좋을 것 같네요. 네, 네, 이런, 아, 그러니까 약간,
안 나온다라는 단어 자체가 <laughs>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는 것 같잖아요.
아, 그렇네요.
박상미 선수가 아닌 도수빈 선수가 먼저 선발 출장을 하겠다라는 게 좀 더 더 나은 것 같아요.
아, 네, 아, 이런 거 좋습니다.
<laughs> 네.
바로.
나오네요. 왜냐면 도수빈 선수도 리, 어, 수비가 되게 좋아졌거든요.
네.
그 연습 경기 볼 때. 자, 헬렌 루소가 처음 한국 와서 첫 경기, 첫 데뷔 매치입니다. 와, 진짜 김연경, 야, 국내에서 김연경 경기 보냐. 와, 이거 진짜 레전드다. 자, 경기 시작합니다. 근데 오픈이 그렇게 강하지가 않네, 생각보다. 루소도. 어우, 김연경. 김연경이 지금 리시브도 기가 막혔고, 지금 공이 좀 짧으니까 빨리
짧은 게 아니라 붙었죠.
아, 네. 진짜, 진짜, 저도 이거 해놓고 나서,
<laughs> 짧기도 짧았는데 붙기도 붙었고 그냥 어쩔 수 없이 페인트를 놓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긴 했죠.
네, 부, 네, 네, 손목. 네, 그쵸. 네.
빨리 들어가서 그냥 손목으로 탁 쳐줘가지고 그런 거죠. 예, 그냥 범실 차이가 커. 보통 프로도 다 한 끗 차이라고 하는데 그 한 끗 차이는 뭐냐면 결국엔 범실 관리 잘해주는 팀이랑 안 해주는 팀 차이, 그 차이입니다. 사실 이번에 코보컵 한국전력이랑 그거 보, 봐도 그래도 다 범실 차이예요, 범실. 어. 네 시에 시작인데 가기 전에 제가 좀 준비한 게 있어요. 베스트 세븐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알고 들어가는 거랑 모르고 들어가는 거랑 좀 다, 다, 다르다고 생각해서 좀 준비해봤고,
일단 감독의 이영택, 레프트 최현지, 센터의 박은진, 라이트의 도우진, 레프트 지민경, 리베로 오지영, 센터의 한송이,
제가 이렇게 짜거든요.
어,
센터의 연기 선수 되겠습니다.
예, 저,
저번에
나름대로
예.
케이지씨가 그래도 사 등 같은 거 한 이유는 뭐냐? 어, 디오프 좀 몰빵이 있었어요, 솔직히 말해서. 그 다음에 한송이 선수가 어, 센터진에서 좀 좋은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어, 그런 거고, 아마 베스트 세븐도 이대로 나올 겁니다. 어, 아까 같은 경우 흥국생명이랑 현대건설 했는데도 제가 멤버 다
이렇게 나왔어요, 이날?
그때 지민경 선수 빼고 다 맞췄습니다.
맞췄어요. 어, 리베로 빼고 다 맞췄습니다.
그때 고희정
민경이가
케이지씨의
선수가 나왔어요.
아파서 그럴 거예요.
포인트는 뭐냐? 이 몰빵을
네, 그때 제가
네.
얼만큼 덜 할 것인가, 이게 중요합니다.
지민경 선수 부상인 거를 어, 간과해가지고.
디오프 몰빵 너무 심하거든요. 사실 그만큼 레프트진이 제일 약한 팀이에요. 어, 케이지씨가. 좋습니다.
서브 이 위에 올랐던 강소휘입니다.
강소휘. 어, 리시브 잘 됐고, 자, 이동 공격 막혔고, 자, 오우!
리시브 괜찮아요. 이동하면서 박은진. 자, 잡혔습니다. 넘기면 아, 점.
사실 이거는 지에스가 좀 당황했다.
아, 박은진 빨라요.
왜냐?
지금은 굉장히 좋은 판단이었고요.
박은진이 솔직히 한 번 더 토스를 해줄 거라 생각했는데 갑작스럽게 때렸어요.
이거를 오히려 연결을 하려다 보면은 범실을 할 수 있거든요.
어, 이거는 박은진이 잘했다.
네.
그리고 지에스가 멍 때리고 있었다.
이거, 응, 응.
준비 하나도 안 했어.
처리 잘했죠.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보면 다 서 있어.
배구는 기본적으로 자세를 낮춰야 된단 말이에요.
<laughs> 좀 괜찮았습니까?
어.
이거?
나쁘지 않아요.
네, 아,
선수가 빠지고 강소휘 선수가 에프에이로 끌리거든요.
그리고 자세를 낮추는 것보다 그냥 계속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되는
그래서 케이주 씨가
네, 네,
건 맞죠.
강소휘를 데리고.
그러니까 이렇게 토스할 줄 알았던 거지.
네.
그러니까 오히려 그 지에스 칼텍스 입장에서는 은진이가 약간 토스로 연결할 줄 알고 세 번째 걸 기다리고 있었는데 두 번째에서 들어왔으니까.
아, 네, 네. 아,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허를 완전 찔린 거죠.
그쵸? 예.
네.
전에서 서브 사 득점이 있었던 어, 고희정.
어, 서브 좋아요.
긴데요. 잘 받고 연결합니다.
아하.
지금은 안혜진 선수의 득점이나 마찬가지예요.
아, 누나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같은 건 속공,
목소리네요.
네.
지금은 리시브가 길었기 때문에 줄 오픈 토스를 줄 여력이 없는데
자, 이번 시즌 중앙 활용도가 높아진다면 어, 지에스 뭐 더 높은 곳까지 바라볼 수 있겠어요.
안혜진이 잘했던 거는 점프하면서 블로킹을 한 명 뺐다는 거, 어, 그걸 좀 잘했죠. 안혜진이 이런 부분 좀 잘했다는 거죠.
예.
현대건설은 중앙이 좋고 아이비케이는 사이드가 좋기 때문에 그 부분을 어떻게 살릴 것인지, 그리고 루소가 저번보다 얼마큼 더 잘해줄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루소가 일단
그러니까 그런 게 관전 포인트다. 아.
아, 그런 게 관전 포인트다. 아.
이나연이 토스를 얼마나 양질의 토스를 올려줄지, 조송화는 어제처럼 경기 운영을 어떻게 할지. 자, 일단 리시브는 잘 길게 잘 쭉 뻗었어요. 양효진 중앙 속공, 양효진 타법. 뭔가 빠르면서 느리면서 빨라. 어, 약간 말로 서-, 표현하기가 힘든데 뭔가 느린 것 같으면서도 빠르고, 또 빠른 것 같으면서 느린.
<laughs> 근데 진짜 효진이 공격은 좀 그래요.
지금 리시브 같은 경우는 딱 됐어야 돼.
네, 맞아요. 뭔가 빠르면서 양효진 선수가.
그러니까 리시브 됐었는데 이렇게 돌리잖아. 그럼 공이 따라서 같이 움직입니다. 딱 세터를 향해서 딱 가야 돼. 몸 자체가 공이 왼쪽으로 온다. 그럼 맞춰가지고 리시브가 열로 움직여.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야 돼. 공에 따라서. 근데 리시브는 팔을 꺾잖아.
제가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아, 이게 그러니까 리시브를 할 때 뒤에서 보통 세 명이서 하잖아요.
<laughs> 네.
그럼 가운데 선수는 세터가 가운데 있으니까 가운데 있어야 되고, 오른쪽에 있으면 어깨를 살짝 돌려가지고 세터를 봐야 되고, 왼쪽에 있을 때는 이렇게 있을 때는 이렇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예, 그 얘기를 하는 건데.
응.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응. 설명해 주시는 거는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깨를 세터 쪽을 맞추는 거는 괜찮은 것 같은데 미리부터 너무 맞추고 있으면 공이 날라올 때, 근데 선수들마다 솔직히 편한 발이 있어요. 오른발이 앞에 나오는 게 편한 사람이 있고 왼발이 오-, 나오는 게 편한 사람이 있어가지고 그런 거는 그냥 선수들마다의 차이도 있고.
네. 아, 어, 바로요?
<laughs> 갑자기 리시브 <laughs>
네, 네.
따라서. 근데 리시브는 팔을 꺾잖아. 하면 안 돼. 가만히 있어야 돼. 스파이크 서브 할 때는 딱 대고, 플로터 서브 이렇게 공이 무회전으로 올 때는 좀 살짝 앞으로. 왜냐하면 본인한테 올 때 뚝 떨어지기 때문에 그걸
근데 제가 스파이크 서브는 딱 대기만 하면 된다. 근데 플로터 서브는 올 때 공이 하니까 약간 자기가 끊어서 리시브를 하라.
만들어줘야 돼요. 네. 스파이크 서브는 공이 이렇게 감겨오잖아요.
네.
감겨오니까 내가 그 떨어지는 낙하 지점만 알면 내가 자세를 잡아서 그 정확한 각도를 맞춰서 대고만 있어도 맞고 땅 가요.
네. 네. 네.
근데 플로터 서브는 움직이니까 어느 시점에서 낙하 지점을 찾는 게 되게 어렵고, 얘를 다시 내가 만들어서 손이랑 몸 타이밍을 죽여서 보내줘야 되거든요.
아.
그러니까 그 타이밍이 조금만 안 맞아도 그냥 어긋나 버리니까 훨씬 더 어려워요.
아. 아. 그러니까 호흡 해가지고 하나 둘 하면 돼요? 어, 어, 해가지고 공 이렇게 떨어질 때도.
그러니까 예, 타이밍이 다 달라요.
네.
그 정 타이밍이 안 와요.
아.
자르기 위해서 영 점 오 박자, 반박자 정도 빨라가지고 리시브를 해줘야 되거든. 사실 이동 공격은 타점도 좋고 공을 빨리 쫓아가서 빨리 블로킹이 오기 전에 때리는 게 포인트야, 형님들. 이동 공격을 하면 일단 준비를 하고 좀 더 빨리.
근데 이동 공격 또는 한 B손공 정도면 되나요?
그건 선수마다 다 달라요.
네. 아,
세터들이 공격수 스피드에 맞춰줘야지만 그게 가능한 거지.
의미에 따라서. 네.
볼은 지나가는데 얘가 발이 느리면 공이 이미 지나가 버리잖아요.
아,
그러니까 얘 가는 속도에 맞춰줘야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저희가 같이 그 호흡이 중요하다고 하는 게, 잘하는 세터들은 공격수가 이렇게 이동을 하는 그 타이밍을 알아요.
아, 네.
그래서 그 타이밍 맞춰서 빨리 주기도 하고, 어, 얘가 좀 늦었네?
아,
그러면은 좀 천천히 주기도 하고.
음,
근데 남자 배구는 왜 안 하냐고 이렇게 질문을 하시는데, 사실 저희가 이동 공격하면 한 발 점프를 하잖아요.
네. 네, 맞아요.
외발 점프를 하잖아요. 당연히 두 발로 점프하는 거랑 한 발로 점프하는 거에 높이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죠.
네. 크죠?
남자들 입장에서 되게 손해인 거예요.
아, 쳐야 되는.
위에서 빨리 쳐야 되는데, 근데 여자는 최대한 그걸 빨리 해서 낮은 대로 그냥 빨리 때려버리는 거고, 근데 그게 그나마 신장이 좋은 애들이 유리하면은 점프를 많이 안 했는데도 타점이 높으니까 송이나 이런 애들도.
네. 아, 아, 뭐, 김수지 선수. 네, 한송이 선수도
예, 그러니까 남자랑 여자 배구랑 조금 다르긴 해요.
좀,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네, 달라요.
예.
공을 좀 더 빨리 쏴야지. 어, B속공보다 조금 이 B속공 느낌으로.
이렇게 별풍선이라고, 예, 실제로 터지는
어,
아, 아,
건데,
뭐야?
우리 슈퍼챗.
네, 슈퍼챗처럼 이렇게 만
어.
아니 뭐야, 서클은
원 쏴주신 거예요.
아, 진짜요?
뭐야?
예.
아니 와, 백 개 너무
좋다.
리액션 어떤가요?
감사합니다. 와, 진짜 별풍선 얼, 얼, 얼마 만에 이렇게 받아보는 거야. 아, 감사합니다.
어, 저, 저렇게 리액션 해주시는구나.
예, 이렇게 중계하다가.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아, 제가 더, 더 감사하죠. 이렇게 찾아와 주시는 분이 몇 안 되는데 이렇게 저라도 이렇게 제가
<laughs> 되게 좋으시겠다.
아, 네.
뭐라고 이렇게 와주셔서 응원해 주시고 같이 배구 봐주셔서
그래가지고 최대 거의 백 명까지 찍어봤습니다. 네.
아,
좀 적을 때는 안 보는데.
너무 감사하죠. 감사합니다. 서 있었죠. 어, 공격 본인이 언제 볼이 올지 모르니까 항상 준비하고 자세를 낮추고 있어야 되는데 어, 놀았죠. 어, 이러면 안 되죠. 와, 루소가 또 이런 거 잘합니다. 이렇게 하이 볼 처리하고 디그 랠리된 상황에서 이렇게 오픈볼, 그리고 셋업 된 사, 셋업이 제대로 되지 않은 이 단 토스인데도 불구하고 어우, 잘했죠. 지금 수비 잘해주고
그렇죠.
근데 전 루소 선수가 좀 이 때릴 때 감각이 좀 좋은 것 같거든요.
맞아요.
그쵸?
잘해요. 네.
확실히 좀 제가 잘 보고 있는 건가요?
네.
좀, 네,
저희가 막 미팅 능력이 좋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손목 같은 거를 조금 잘 쓰는 선수들이 있어요.
네,
그럼 강약 조절되고, 길이 조절되고.
네. 길게 봐가지고 이렇게 감아가지고 뚝 떨어지더라고요.
네. 저 멀리 보는 거죠.
네, 네, 아,
멀리 보내고 싶은데, 멀리야 당연히 이렇게 치면은 멀리는 가는데 그게 아웃이니까 밀면서 마지막에 손목을 꺾어줘야지만 마지막에 이렇게 공이 뚝 떨어지는 거죠.
네, 여기 맞죠, 보통. 아,
본인이 수비했어요. 심지어 어, 본인이 수비하고 리시브, 리시브처럼 됐죠. 볼이 지금 세터한테 정확히 왔잖아. 그럼 세터가 토스하기가 좋아진단 말이야. 그래서 이나, 이나연이가 토스 잘해줬죠.
자, 다시 준비해야죠. 흥국생명.
이런 거는 그때그때 준비해야 되는 거죠.
흥국생명.